자, 우리 옆 사람에게 인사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잘 될 것입니다. 시작. 잘 될 것입니다. 반드시 잘 될 것입니다. 오히려 더 잘 될 것입니다. 저를 따라서 하시죠. 성경으로 길을 찾고 기도로 힘을 얻는다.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도 힘을 주시고 지혜와 능력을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를 따라서 하시죠. 사랑하는 아들 디모데에게. 다시 한번 사랑하는 아들 디모데에게. 사도 바울은 본문에서 믿음으로 낳은 아들 디모데에게 깊은 사랑으로 권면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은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아 죽이는 데 앞장섰던 사람이지요. 그런데 다메섹으로 가는 도중에 예수님이 찾아오셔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그 자리에서 거듭나고 그 이후로는 오히려 예수를 전하는 사람이 됐습니다. 예수를 전하는 과정 가운데 디모데라고 하는 젊은 사람을 하나 만났습니다. 그래서 그 디모데를 잘 양육하고 훈련해서 에베소 교회의 목회자로 파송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계속해서 교류를 맺고 사는 거죠. 그 디모데에게 아들이라고 칭합니다. 사도 바울은 결혼을 안 한 사람이거든요. 그런데 디모데를 아들이라고 말합니다. 따라서 이것은 우리가 육신으로 아이들을 낳는 그런 부분하고 좀 다른 개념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말씀은 우리 부모가 자녀들을 육신으로 낳고 기를 뿐 아니라 영적으로도 낳고 길러야 한다 하는 것을 교훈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3장 6절은 그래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한번 읽어볼까요? 요한복음 3장 6절 시작. 육으로 난 것은 육이요 영으로 난 것은 영이니. 여기 계신 분들 거의 대부분은 다 아이들을 낳았을 겁니다. 그런데 그 아이들을 낳고 기르는 것은 육으로 난 것이죠. 육으로 난 것은 육이라는 거예요. 육으로 난 것은, 육으로 기르는 것은 육을 기르는 겁니다. 그런데 성경은 육으로 낳는 것과 영으로 낳는 것이 다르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육으로 난 것은 육이요, 영으로 난 것은 영이니, 다시 말해서 육으로 낳을 뿐만 아니라, 육적인 그 아이를 기를 뿐만 아니라 영적으로 내 자녀를 낳아야 되고, 그리고 영적으로 그 아이들이 성장해야 된다 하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오늘은 어린이 주일입니다. 자녀들을 생각하는 날이지요.
사실 오늘 어린이 주일이 필요할까 할 정도로 요즘 어린아이들이 대우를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어린아이들에 대한 어떤 상투적인 그런 메시지보다도 조금 더 깊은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과연 우리가 내가 낳은 그 자녀들, 혹시 내가 낳지 않았더라도 영적으로 다른 사람들을 이렇게 낳고 기르는 어떤 새로운 출산, 새로운 성장, 이런 부분들에 좀 살펴보면서 먼저는 우리의 자녀들을 어떻게 영적으로 낳고 기를 것인가 하는 부분을 같이 살펴보려고 합니다. 먼저 첫 번째로 우리 2절 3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2절 3절 다 같이 읽어보죠. 시작. 사랑하는 아들 디모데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아버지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로부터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네게 있을지어다. 내가 밤낮 간구하는 가운데 쉬지 않고 너를 생각하여 청결한 양심으로 조상적부터 섬겨오는 하나님께 감사하고. 무엇보다도 먼저 우리의 자녀들을 낳고 영적으로 낳고 기른다고 하는 것은 쉬지 않고 축복하고 기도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사도 바울은 비록 아들 디모데가, 영적으로 나온 아들 디모데가 멀리 에베소에 있긴 하지만 본인은 복음을 전하다가 감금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멀리 있지만 늘 마음으로 디모데를 위해서 축복하고 기도했습니다. 2절 보면은요, 주께로부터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내게 있을지어다. 내가 밤낮 간구하는 가운데 쉬지 않고 너를 생각한다. 여러분, 우리가 자녀들을 위해서 할 수 있는 가장 위대한 일은 뭡니까? 자녀들에게 좋은 것을 주고 교육을 시켜주고 입혀주고 먹여주고 하는 것도 물론 필요하지만 가장 큰 사랑은 자녀들을 위해서 축복하고 기도하는 일인 줄로 믿습니다. 그 자녀들을 하나님에게 의탁하는 일인 줄로 믿습니다. 성경은 철저히 부모의 기도를 통해서, 축복 기도를 통해서 그 신앙이 전수되어 왔습니다. 아브라함은 이삭을 축복했고, 이삭은 야곱을 축복했고, 야곱은 요셉을 축복했습니다. 그 과정 가운데 여러 가지 어려운 일들을 만나기도 해요, 자녀들이. 그러나 그 부모가 계속해서 축복하고 기도하고 그리고 그 자녀를 위해서 하나님 말씀 가운데 양육을 하는 그 자녀는 결코 망하는 법이 없습니다. 여러 가지 시행착오는 있을지라도 결국에는 주께로 돌아와서 하나님을 섬기는 복된 가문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쉬지 않고 축복하고 기도하는 삶, 이것이 부모가 영적으로 아이들을 낳고 기르는 중요한 일임을 알 수 있습니다.
어린이주를 맞이해서 이런 부모, 다음 세대를 위해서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 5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5절 다 같이 시작. 이는 내 속에 거짓이 없는 믿음이 있음을 생각함이라. 이 믿음은 먼저 내 외조모 로이스와 내 어머니 유니게 속에 있더니 내 속에도 있는 줄을 확신하노라. 이 디모데는요, 할머니가 믿음이 있었어요. 로이스. 또 외할머니죠. 어머니 유니게가 믿음이 있었습니다. 그 믿음을 보면서 자라났던 것이죠. 따라서 양육하고 믿음으로 양육한다는 말은 뭐냐면 거짓이 없는 믿음의 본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우리도 믿음의 자녀들에게 이렇게 거짓 없는 믿음의 본을 보일 때 그 아이에게 진정한 사랑과 가장 좋은 위대한 것을 전달해 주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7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7절 다 같이 시작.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니. 두려움, 우리 부모님들도 살다 보면 두려움이 있어요. 그러나 그 두려움 가운데서 능력과 사랑과 절제의 본을 보일 때 자녀들이 그것을 보고 신앙을 형성하게 되어 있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호수아서를 보면은요, 여호수아가 모세의 뒤를 이어서 두려움에 떨고 있습니다. 그 수백만 명의 사람들을 데리고 요단강을 건너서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 일이 얼마나 어렵겠습니까? 그때 하나님께서 이 여호수아를 격려하시지 않습니까? 저는 이 부분만 주로 말씀을 전했는데 오늘 어린이 주일을 맞이해서 제가 생각을 조금 확대를 해보니까 그 여호수아를 그의 자녀들이 보고 있었겠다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됐습니다. 여호수아가 두려워 떨고 있는 모습, 그 모습 가운데 어떻게 이 여호수아가 그것을 헤쳐나갈까, 어떻게 그것을 이겨낼까 하는 것을 보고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놀랍게도 우리 여호수아 1장 9절 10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다 같이 시작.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시니라. 이에 여호수아가 그 백성의 관리들을 명령하여 이르되. 두려워 떨고 있던 여호수아가 어느 날 갑자기 일어나더니요, 백성들의 관리들을 다 불러 모으고 오히려 그들을 격려하고 그들에게 힘을 북돋아 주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말씀을 하면서 이끌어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모습을 아마 자녀들이 봤을 것입니다. 물론 여호수아 그때 나이가 80이니까 뭐 자녀들, 손주들이 있었겠죠. 보고 있을 겁니다. 그러면서 아, 이렇게 어려움에 처했을 때, 위기 가운데 있을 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것을 극복해낼 수 있구나, 하나님을 믿는 믿음 가운데서 극복해낼 수 있구나 하는 것을 보았을 것입니다.
부모들은 그런 것들을 보여주는 것, 이것이 바로 신앙으로 양육하는 것입니다. 돈을 주고 먹을 것을 주고 입을 것을 주고 그런 것도 좋은 일이지만, 그러나 이런 모습을 보여줄 때, 두려움 가운데서도 능력과 사랑과 절제로 이겨내는 모습을 보여줄 때 자녀들에게 큰 믿음의 본을 보이는 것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유명한 어거스틴이라고 하는 분이 있습니다. 방탕하지요. 18살에 사생아를 낳았습니다. 수사학을 공부하는 똑똑한 청년이었지만 이단 마니교에 빠져가지고요, 쾌락주의에 빠졌습니다. 이 마니교는 쾌락이나 방탕을 합리화합니다. 자연스러운 인간의 본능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 교훈을 받아가지고 그냥 편하게 죄를 짓는 겁니다. 방탕하는 겁니다. 이 여자 저 여자 만나고 그리고 아이들도 낳고 막 이렇게 사는 거죠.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음의 양심은 속일 수가 없는 것이죠. 여러분, 아무리 잘못된 가르침이 있어서 그걸 따른다 하더라도 사람에게는 양심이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양심이 편하질 않아요. 그런데 그때 그의 어머니 모니카가 22년 동안 간절하게 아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어느 날 자기 집 밖 정원에서 아이들이 놀면서 노래를 부릅니다. 그런데 그 노랫말이 이렇게 들리는 거예요. 펴서 읽어라, 펴서 읽어라. 마침 옆에 성경책이 있어가지고 그 성경책을 펴보니까 로마서 13장 11절부터 14절이 펴졌습니다. 내용은 뭐냐? 자다가 깰 때가 되었다. 어둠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으라. 이런 말씀입니다. 편 말씀이 마침 자기에게 딱 맞는 말이에요. 그런데 딱 맞는 말이 읽어졌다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사실은 그 말씀을 듣는 순간 그 말씀이 마음속에서 역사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순간부터 죄를 끊어버리고 끊어버리고 그리고 새로운 삶을 시작하게 됐다는 것이죠. 제가 이전에 우리 교회 등록했던 어떤 한 장로님 이야기를 했습니다. 교회를 안 다녔던 분인데 어느 날 꿈에 할머니가 나타나가지고 때가 됐다, 이제 교회 나가라. 그래서 신앙생활을 하게 됐고, 그리고 교회 장로님도 되고, 그리고 이제 당진으로 이사를 오게 돼서 저희 교회 등록을 한 그런 분이 계십니다. 그런 경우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분이, 이 어거스틴이 이제 변화가 된 거죠. 33살 때, 그래서 16살 된 아들과 함께 밀라노에서 암브로시스에게 세례를 받습니다. 세례를 받으면서 과거의 내 죄를 생각하고 교회의 찬양을 들을 때 내게 베풀어 주신 은혜가 너무 감사해서 그저 울기만 했습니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이 어거스틴은 4,000권이나 되는 책을 썼다고 그래요. 그 책 가운데 이런 말도 나옵니다. 나의 나 된 것은 오로지 어머니의 기도 덕분입니다. 이렇게 썼습니다. 어머니가 22년 동안 자기를 위해서 기도하는 가운데 자기가 회심하고 돌아왔던 그 모습을 보면서 여러분, 어거스틴이 얼마나 많이 기도했겠습니까? 얼마나 감사했겠습니까?
그 부모의 그 거짓 없는 순수한 믿음이 전달이 됐겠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이들을 낳고 먹여주고 입혀주는 것뿐만 아니라 영적으로 낳고 기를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우리 13절 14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13절 14절 시작. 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으로서 네게 들은 바 바른 말을 본받아 지키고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네게 부탁한 아름다운 것을 지키라. 다시 말해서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끊임없이 무엇이 올바른 것인지를 전해줬다는 겁니다. 아름다운 것이 무엇인지를 부탁을 했다는 겁니다. 이 말은 다시 말해서 사도 바울이 디모데를 늘 권면하고 위로하고 경계했다는 것이죠. 우리 부모들은 자녀들을 축복해야 됩니다. 또 모범도 보여야 되지요. 그러나 부모들은 자녀들을 권면하고 위로하고 경계해야 되는 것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2장 11절 말씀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2장 11절 시작. 너희도 아는 바와 같이 우리가 너희 각 사람에게 아버지가 자기 자녀에게 하듯 권면하고 위로하고 경계하노니. 권면한다라고 말한 말은 돕기 위해서 따로 불러내는 것을 말합니다. 자녀들이 있을 때 자녀들을 조용히 불러서 그곳이 어느 곳이 됐든지 간에 둘이 대화할 수 있는 곳에 불러서 부모의 마음을 솔직하게 얘기하고 또 자녀들의 이야기를 들어주고 그러면서 권면하는 것입니다. 또 때때로 위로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때때로는 경계하는 거죠. 이거 이런 일은 하면 안 돼. 그러면서 간절하게 그렇게 말하면서 그 아이들을 양육해 나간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어린이 주일을 맞이해서 우리들은 자녀들을 육으로만 낳아 기르는 것, 그것에만 관심이 있습니다. 무엇을 가르칠까? 무엇을 전달할까? 얼마나 많은 재산을 물려줄까? 그런 것 생각에 많이 사로잡혀 있습니다. 그러나 진정으로 자녀를 사랑하고 자녀를 위해서 위대한 일을 하는 것은 자녀들을 영으로도 낳아서 길러주고 그래서 온전하고 복되고 영광스러운 가정을 이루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러한 마음, 이러한 사랑, 이런 위대한 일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어린이 주일인데 이 꽃꽂이 팀이 꽃꽂이를 양쪽에 했습니다. 그런데 배를 이렇게 놨더라고요. 보이십니까? 배가 저 꽃 위에도 있고 밑에도 있고. 그래서 제가 도대체 어린이 주일하고 배가 무슨 생각인가, 무슨 뜻인가. 그래서 2부 예배 때 이제 이 꽃꽂이란 그 권사님에게 제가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저 꽃 그 동그랗게 되어 있는 것을 지구로 표현을 한 것 같아요. 그리고 지구의 중심에 서라, 배를 타고 이제 그런 의미로 꽂았다 그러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 꽃을 처음 보는 순간 어떤 생각을 했냐면, 배를 보는 순간 어떤 생각을 했냐면, 자녀들은 마치 배와 같다.
자녀들은 때가 되면 다 떠난다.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물론 내가 먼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으면 떠나겠지요. 그러나 또 자녀들이 또 떠납니다. 우리 큰아이만 해도 뭐 벌써 어버이주일이라고 어버이날이라고 해서 와 있긴 하지만 오늘은 뭐 저기 서울에 있는 직장 다니라고 또 다른 교회 나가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어느 날 때가 되면 다 떠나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자녀들이 떠날 때 여러분 무엇을 주어서 그 자녀들을 보내겠습니까? 뭐 재산을 많이 남겨서 그 아이들을 떠나보내겠습니까? 좋은 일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이 땅에서 사는 동안뿐일 것입니다. 진정으로 그 아이들을 떠나보낼 때 무엇을 주어서 떠나보낼까? 그 영혼이 구원받아서 생명을 얻고 영생 가운데 떠나보내고, 또한 그 아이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심어줘서 말씀이 충만한 가운데 그 아이가 떠나갈 수가 있다고 하면 세상 그 어느 곳을 항해하든 배를 타고 어느 곳을 항해하든 하나님께서 그 인생을 책임지고 지켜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저는 제가 여러분에게 한 가지 좀 동영상을 보여주려고 그래요. 지난 수요일 날 우리 월삭 기도할 때 보여줬던 건데 전체 우리 교인들하고 좀 나누고 싶어서, 니콜라스 윌튼이라고 하는 사람이 2차 세계대전 때 유태인들, 독일 사람들이 유태인들을 많이 죽였죠. 그런데 어린 아이들을 669명을 살려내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나서 50년 후의 이야기입니다. 저는 참 많이 이 동영상을 보면서 감동을 받았습니다. 과연 내가 어린 아이들을 물론 이제 육신으로 낳고 그 아이에게 참 생명을 주었는가? 죽어가는 영혼들에게 참 생명을 주었는가? 우리 자녀나 자녀가 아니든지 간에 하는 그런 생각을 깊이 할 수 있게 됐습니다. 한번 보시면서 어린이 주일에 또 다음 세대를 생각하면서 우리 총력전도 주일에 전도 대상자들을 생각하면서 기도하는 시간으로 삼고자 합니다. 한번 보여주시죠.
This is his scrapbook. There are all kinds of fascinating pictures in it. Perhaps you can see this is a picture of Nicholas Winton himself with one of the children he rescued. Back here is the list of all the children. This is Vera Diamant, now Vera Gissing. We did find her name on his list. Vera Gissing is with us here tonight. Hello, Vera. And I should tell you that you are actually sitting next to Nicholas Winton. Can I ask, is there anyone in our audience tonight who owes their life to Nicholas Winton? If so, could you stand up, please?
오늘 어린이 주일에 과연 내가 낳은 그 아이들이 과연 영적으로도 생명을 얻었나, 영적으로 잘 양육했나 했나 하는 것을 생각해보는 귀한 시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